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포스팅 차량은 현대 스타리아입니다. 1996년도에 첫 출시가 됐었죠. 그러니까 2세대. 그러니까 왜 2세대라고 말씀드리냐면은 그 전에 이제 그레이스라는 차가 있었습니다. 그 차가 이제 스타렉스의 모태가 됐었죠. 그래서 이제 횟수로 이제 24년 정도 됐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차종이 제 개인적으로 두 차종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스타렉스하고 하나는 국민의 일꾼 포터입니다. 또 스타렉스 같은 경우로는 뭐 병원이나 뭐 관공서, 뭐 식당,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즘은 이제 이 모델 전에 그 유니밴이 출시되면서 이 캠핑카에 붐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전에 이제 유니밴도 그러고 요즘에 이제 스타리아 차량분 보시면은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좀 마지막 차로 여가를 즐기시기 위해서 차를 이제 선택을 하셨습니다. 길이 자체로는 카니발 정도의 길이랑 거의 같습니다. 근데 이제 높이가 이제 상당히 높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작업은 이제 하부 패키지가 들어갈 건데 내일 점심 정도까지 이제 마감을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2004년도부터 2006년도까지 이 스타렉스가, 아니 스타리아, 그 전에 이제 스타렉스죠. 이 녹 문제 때문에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7년도로 가면서 이제 아연강판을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에도 이제 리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부 자체 커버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이제 프레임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 봐서는 솔직히 외관 쪽하고 실내만 돈을 들였지 하부 쪽은 현대에서 돈 들인 거 없습니다. 왜냐? 카니발 플랫폼을 그대로 갖다 썼습니다. 전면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처음에 차가 나왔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있을까? 컨셉한데? 근데 이제 이 모델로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차마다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쁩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차가 기니까 한참 가네요. 이 램프 같은 경우 보면은 여기만 이제 불이 들어오고 위는 지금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우리나라 이제 법적으로 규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한 것 같고요. 또 LPG 차량입니다. 그래서 뭐 몇 대 했는데 LPG만 들어오네요. 어떻게? <laughs> 가운데 이제 가스통에 3개가 들어가 있는데 큰 거 2개하고 또 작은 거 1개하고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뭐 전처리하고 도포를 할 건지 내일 도포를 할 건지 그거는 상황 보고요. 또 이제 차 출고된 다음에 선택하고 블박만 하시고 이제 바로 입고를 해 주셨습니다. 또 멀리 안산에서 오셨습니다. 뭐 지금부터 작업 들어가서요. 하부 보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뭐 스타는 별이고 리아는 이제 물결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서 이제 스타리아라고 합니다. 뭐 기본에 이제 풀 마스킹을 했는데요. 위에 전정고가 높아가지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가지고 마스킹을 이렇게 다 했습니다. 탈거 부분은 앞에 쪽에 보시면은 엔진 쪽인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원가 절감이죠. 보통 이제 그 미션이나 엔진 쪽에 요 부분 쪽에도 커버가 되어 있는데 딱 그 테두리 요 부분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플러는 이게 두 조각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방열판 한 조각. 보통 이제 휘라스 커버 쪽에 이렇게 보면은 뭐 요즘은 콜크 재질로 되어 있긴 한데 다 이렇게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수레이트도 한쪽 뒤쪽 부분 요 부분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부 모습은 LPG라 뭐 이렇습니다. 이런데 가스통이 2열이죠. 2열 중간에 이제 큰 거 두 통, 작은 거 한 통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클하고 노한 부분 보면 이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녹 부식이 피어났습니다. 녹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반대편도 이제 녹이 이제 피어나려고 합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커넥터 안쪽에 볼트라든가 또 이제 lower arm 쪽 요런 볼트들도 지금 안쪽에 이제 살을 깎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녹이 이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쪽도 트레인 쪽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얼핏 보면은 multi-link 타입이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흉내를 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트레인 쪽에 고무 부싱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잘 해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쪽에 실란드 보면은 사이드 쪽 이 부분 보면 요렇게 약간 이제 회색빛이 나죠. 이쪽 라인 쪽 반대편도 이제 뜨문뜨문 되어 있습니다. 천장 부분도 요 부분, 그 뒤쪽에 트렁크 부분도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제 마스킹을 이렇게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 보면은 뭐 스프링은 두껍기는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결국은 위아래 빼고는 세 개 갖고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최소 두 개 정도 더 있어야 이게 완충작용이 일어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쇼바 쪽 보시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짧습니다. 그 댐퍼 알루미늄일까요? 스틸일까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자석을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붙죠? 스틸입니다. 이미테이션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스프링 자체도 좀 적게 만들었고, 예, 쇼바 부분도 짧고 마운틴 부분도 스틸이고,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뭐 스타리아 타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좋을 텐데, 요즘은 이제 차량들이 가격도 많이 올라가고 또 옵션을 넣다가 보니까 차도 좋아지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외산차들 보면 물론 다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외산차 같은 경우로는 이 하부 쪽에 신경을 좀 많이 이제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내수용 차량들은 옵션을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옵션을 좀 덜 넣더라도 하부 쪽에 뭐 링크도 조금 더 걸어주고, 그 다음에 뭐 knuckle이나 lower arm 부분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알루미늄을 써주고 이러면 좋겠습니다. 근데 플랫폼 자체 제가 아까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카니발 플랫폼 그대로 갖고 온 겁니다. 지금 좀 돈을 안 쓰긴 안 썼습니다. 그리고 출고된 지는 이틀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가볍게 이제 알코올로 탈취하고요. 그리고 실러 부분이 할 게 많습니다. 이 프레임을 좀 튼튼하기 위해서 많이 질러놨습니다. 가스통 뒤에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 이제 랩 조인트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실링을 다 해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그 다음에 케이블 라인 쪽하고 에어컨 라인 쪽, 이 라인 쪽도 이제 다 마스킹을 다 할 겁니다. 뭐 도포는 뭐 시간이 조금 2시간 좀 넘게 걸리는데 뭐 그렇게 어렵고 이런 차는 아닙니다. 근데 좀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개선해 줬으면 좋겠고, 글쎄요, 뭐 유튜브 보니까 뭐 하이브리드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뭐 배터리 들 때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laughs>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일단 이렇고요. 그러면 전처리 계속 시작할게요.
네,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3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요. 차주분 한 8시에 오셔가지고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잠깐 또 설명해드리고 1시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점심 먹고 와서 지금 작업한 게 이렇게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5시간 정도 소요됐는데요. 먼저 너클 부분에 보시면은 그 알루미늄이 아닌 일반 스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녹화하는 데 쓰고요. 이런 볼트들은 언젠가는 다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청 처리한 다음에 다 마스킹을 해서 이 3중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뭐 탈지를 해야죠. 탈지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녹환원제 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방청 처리하고, 네 번째 폴리머를 이제 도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은 뭐 이렇게 녹 부식 갖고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론트 부분, 이런 부분들, subframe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은 다 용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물 홀린 구멍들, 이제 이런 데서 이제 녹 부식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용접 부위 같은 경우요, 이런 부분들도 녹환원제하고 방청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또 사이드 엣지 부분 2중 3중으로 되어 있는데 녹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뭐 절곡 부분 같은 경우, 이 천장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실링이 빠진 부분들은 이제 실링 처리를 이렇게 나름대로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칸에 요 라인도 마찬가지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그렇게 뭐 마스킹 할 때 뭐 손이 안 들어가고 그 정도로 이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뭐 전처리 과정이 지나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결과물 때문에 그런 건데, 결국은 이제 뭐 볼트라든가 센서, 커넥터 부분, 이런 부분들 뭐 마스킹을 해야 되는데 안 한다. 뭐 저가 제품 하는 곳도 있고, 뭐 빨리빨리 막 하루에 몇 대씩, 세 대, 네 대씩 해서 이렇게 보내는 곳도 있고 그런데, 그렇다고 뭐 저도 이제 업체에 있는 입장에서 그 업체가 뭐 좋다 나쁘다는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차주분이 이제 뭐 가격면이라든가 또 제품을 어떤 걸로 선택을 하든가 또 이 시공 방법 이런 거는 좀 따져보시고 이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다못해 뭐 카센터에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 내 차니까. 그거는 뭐 누가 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차주분이 그쪽을 이제 선택하셨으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언더코팅을 한번 해서 잘못하게 되면 덧방밖에 안 됩니다. 제거가 안 됩니다. 그리고 항상 뭐 10년 이상 타시려고 하는 거니까 머릿속에 남아 있죠, 뭐 생각이. 그다음 기어기 쪽이 이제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라인 쪽하고요. 또 케이블 라인 쪽하고 요거는 에어컨. 이 파이프도 순정 있는 모습 그대로 해가지고요, 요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앞에 이제 subframe 쪽도 엔진 쪽이나 이런 쪽에 코팅제가 묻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또 휀다 쪽에 또 이렇게 보시면 재질 매트 다 들어갔고요. 저기 위에 이제 철판 네 군데 다 이렇게 작용을 했습니다.
차마다 뭐 조금은 뭐 작업의 난이도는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스타리아 나오면서 그래도 이제 차가 또 큰 만큼의 또 사람을 또 태울 수 있는 부분도, 사람도 또 탈 수도 있고, 태운다는 얘기? 글쎄요, 태운다고 해야 되나? 뭐 짐도 뭐 실을 수도 있고요. 뭐 인원이 더 많을 수도 그러긴 한데, 일단 튼튼하게는 구조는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프레임 자체. 근데 이 승차감은 그닥 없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다음에 이제 좀 차 출고되면은 좀 그런 부분들 좀 개선해서 좀 출고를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전처리 했고요. 폴리머 도포 후에 마스킹 커버링 제거 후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자동차 스타리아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카바는 이게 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바가 다고요. 또 이제 언더카버 쪽에 전부 다 내 쪽에 이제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hinsulate로 해서 풍절음을 줄여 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 드렸고요. 도포 시간은 조금 더 깁니다. 그러니까 밑에 보시면은 뭐 특별히 뭐 간섭 받는 데는 뭐 가스통 빼고는 나머지는 이제 뿌리기는 이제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너클 부분부터 보시죠. 보통 보면은 이 알루미늄이 아닌 스틸 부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 볼트 연결 부분에서 산화작용이 빨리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제 환원제 쓰고요. 그 다음에 방청 처리하고, 이 볼트는 언젠가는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리머를 도포해서 3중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샤프트 이런 쪽은 뿌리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오류가 뜰 수 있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빼고요. 반대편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랗게 나오는 게 이너왁스입니다. 이제 플로즈 필름이라고 이제 나사에서 사용하는 필름인데, 방청은 이제 10년을 보증을 합니다. 그래서 언더코팅과 같이 이제 병행을 해 주시면은 10년 동안 이제 보증이 되는 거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하부 자체에서 프레임을 좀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보시다시피 하나, 둘, 셋, 넷, 뒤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다 옆으로 이제 프레임을 다 짜놨습니다. 그래서 튼튼은 한데 뭐 승차감은 그렇게 막 좋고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어기 쪽, 이쪽 라인 쪽 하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라인 쪽, 그 다음에 에어컨 라인 쪽, 이 부분들도 이 보시다시피 마스킹의 전처리를 해가지고 순정 모습 그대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능하면 뭐 손이 조금 더 가더라도 마스킹을 하고 작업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특별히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기술 따져보면 노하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안 하는 이유가 뭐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나는 뭐 몰라서 안 한다. 뭐 한두 대 해보면 알겠죠 뭐. 근데 99%가 귀찮아서입니다. 에이, 이거 안 해도 뭐 상관없지 뭐. 근데 또 혹시라도 차는 움직이는 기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잘못해서 오류가 뜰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노이즈 오프는 입고 때부터 출고 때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공정 과정 중에서 뭐 어느 부분을 뭐 대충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석적인 매뉴얼로 시공을 해서 드리고 있고요. 뒤쪽에도 trailing arm 쪽에 이 안쪽에 너클 부분도 이제 커넥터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마스킹을 다 했고, 이런 볼트들도 이제 방청 처리한 다음에 이제 폴리머를 도포해서 그냥 편하게 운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뭐 센서 부분 같은 경우, 뭐 이쪽에 커넥터 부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해서 뭐 나중에 뭐 사업소 가시더라도 편하게 AS를 받으시면 됩니다. 또 볼트 중에서 이런 볼트는 이제 camber 볼트입니다. 정비할 때 쓰는 볼트요. 이런 볼트들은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볼트입니다. 가운데 이제 가스통이 들어가 있어서 도포하기가 요 부분이 조금 까다로웠는데, 그래도 이제 1박 2일로 진행해서 무난하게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하겠고요. 내일은 그 포드 익스플로러가 입고가 됩니다. 그러면 내일 차량 들어오면은 다시 이제 캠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자, 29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